금도끼, 은도끼. 옛날 옛적에 산골에 착하고 정직한 나무꾼이 살고 있었어요. 그는 매일 나무를 하러 산에 가며 성실하게 살았어요. 어느 날 나무를 자르던 중 도끼가 실수로 연못에 빠졌어요. 그는 당황했지만 도끼가 없으면 일을 할 수 없어 크게 슬퍼했어요. 그 순간 연못에서 산신령이 나타났어요. 산신령은 손에 황금빛으로 빛나는 금도끼를 들고 있었어요. 이 도끼가 네 것이냐? 하고 산신령이 물었어요. 하지만 나무꾼은 고개를 저으며 아닙니다. 제 도끼는 쇠도끼입니다. 라고 대답했어요. 그러자 산신령은 이번엔 은으로 된 은도끼를 보여주었어요. 이것도 네 것이냐? 하자 나무꾼은 또 고개를 저었어요. 마지막으로 산신령은 쇠도끼를 꺼내 보이며 물었어요. 그제야 나무꾼은 밝게 웃으며 네, 이게 제 도끼입니다. 라고 했어요. 산신령은 그의 정직함에 감동받아 세 개의 도끼를 모두 선물했어요. 금도끼, 은도끼, 쇠도끼를 받은 나무꾼은 집으로 기쁘게 돌아갔어요. 그 후로 마을 사람들은 정직한 삶의 중요성을 다시 되새기게 되었어요.